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일단 화면 공유부터 먼저 좀 할게요. 첫 번째는 이게 어떠한 녹취 파일이라는 거는 아실 거고, 근데 여기에서 하나 좀 보셨으면 하는 게, 이런 내용이 있어요. 여기에 한 5분이 글을 써 올렸는데, 왠지 더빙한 느낌, 국어책 읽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 것이 좀 이상. 근데 요 사람이 누군지를 제가 들어가 봤어요. 들어가 보니까 이 사람이요. 이거는 좀 아니다 싶어요. 저는 일단은. 왜냐하면은 같은 피해자 단체의 그 다른 단체긴 하지만은 저는 여러 번 한 2번 정도 하긴 했지만은, 그리고 우리가 온라인상으로도 영상을 들어봤고, 그런데 이거를 그 방에서는 그런 내용도 있었어요. 에이아이 조작안, 에이아이 음성, 뭐라고 하더라? 그런 식으로 한 거 아니냐. 에이아이를 이용을 해서 이것과 관련해서 제가 지금 여기서는 말씀 못 드리지만은 저희 영상 녹화 전에 보여드리면서 제가 한 내용이 있어요. 그거 보시면은 지금 이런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같은 피해자로서 이런 말을 쓴다 그러면은 누구를 두둔하는 것이 느껴지지 않나요? 그런데 제가 조금 있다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쪽 방에서 어떠한 내용들이 글이 올라오는지를 제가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따로 select 하지도 않고 그냥 올라온 내용 중에서 어제 제가 내용을 좀 받았던 거를 그대로 읽어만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다시 화면 공유를 다시 좀 하겠습니다. 저는 이름도 가리고 그렇게 할 마음도 없어요. 이 대부분이 전부 다 저와 관련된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을 한번 해보시라. 허자님, 그분 그냥 리플리 증후군일 거예요. 노인들이 뭐 할 줄 아냐며 노인 비하 발언이 나하고 허자님 방 사람들 대부분 노인일 건데 그런 말을 함부로, 그런 말을 일 거예요. 말을 함부로 하다니 핵폭탄 핵폭탄 왜 안 터트리시나요? 그리고 누가 보면 대단한 IT 전문가인 줄 알겠어요. 띄엄띄엄 쓰는 영어하며 크크. 본인 스스로 이야기 하던데요. 인터뷰 3시간 넘게 했는데 나온 게 없다고요. 화도 많이 내시던데 그만 화 좀 내세요. 허자님 얼굴이 더 쥐새끼같이 변해 가시네요. 핵폭탄 좀 터뜨려 주세요. 말로만 떠들지 마시고요. 이걸 좀 보신다면 허자님에게 전달 좀요. 허자님, 똑같은 내용이네. 인터뷰를 어떻게 했길래 크크 특별한 게 없었나 봅니다. 차라리 인터뷰할 때 핵폭탄을 얘기했음 방송에 나오지 않았을까 아쉽네요. 아마 조만간 허자님이 그럴 거예요. 피해자 모임방에서 기사 내고 방송 내보내서 자기가 한 일들과 진행 중인 일들이 시간이 더 걸리게 됐다고. 그래야 자발적 후원금을 받으시죠. 지금 자발 전 후원금을, 자발적을 잘못 썼던 거네. 자발전 후원금을 허자님에게 보내시는 분들은 조만간 두 번 눈물 흘리실 거라 생각합니다. KOK으로 임한 피해 외 손실도 손실이지만 무시하고 방패막이 삼는 노인분들한테 후원금 받는 허자님 정신 차리시고 그만하시죠. 말하는 거 보니까 정보를 주고 증거를 가져다 주시는 조력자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증거 좀 시원하게 제시해서 빠른 진행 좀 부탁드려요. 네, 인터뷰 3시간 했으면 단 1분짜리라도 방송이나 기사에 나왔겠죠. 돈 내라, 허자도 모를 겁니다. 크흐.
다른 피해자 방은 다 잘못됐고 고소와 고발이 뭔지도 모른다. 자기 말만 다 정확한 정답이니 자발적 후원금 내세요. 대단하신 전문가신가. 크크. 허자님 개인적인 피해자이시기도 하니까 고소를 하세요. 고발 말고요. 고소와 고발 차이를 잘 아시니까요. 개인 피해자이면서 고소를 안 하시고 고발만 하셨죠. 왜죠? 그렇게 100% 정확한 증거들도 많으시고 핵폭탄도 있으신데요. <laughs> 3시간 내내 들어보니 팩트나 앞서 인터뷰를 한 사람들의 자료나 주장과 논리보다 부족하니 방영하지 않았다는 생각은 왜 못하나요? 붕신. 비대위의 논리나 자료가 빈약하다고 했는데 그게 합리성을 가지려면 붕신이 가진 자료가 획기적인 것이 없다는 것과 주장하는 것이나 설명한 것이 비대위보다 나은 것을 제시하지 못했다는 것이 그 다음에 가려져가 모르겠고요. 그래서 리플리 증후군이란 겁니다. 현 비대위가 아니었으면 KOK 사태 신문에 한 줄도 언급 안 되었을 겁니다. 안 되었을 겁니다. 아마도 지금도 실천방은 시위가 답이다 하고 혼자서 아니면 둘이서 돌아가면서 빈집에 대고 고함만 지르고 있겠죠. 지금은 그것도 안 하고 있지만 유유. 허자라는 인간은 실천방 허자라는 인간은 실천방 이하는 시위도 이끌지 못할 거고 휴대폰 속에 숨어서 선량한 사람 헐떡이나 하고 있을 뿐입니다. 국회의원에게 200통의 메일을 보냈다고 온 동네 방네 자랑하고 다니더만 답장 한 통이라도 받은 거지 궁금하네요. 허허. 방송국도 지가 다 했다고 온 동네 방네 자랑하고 다니더만 눈 씻고 찾아봐도 허라는 글자 한자도 안 나오더만 우찌된 일인고 혹 추적 60분이 아니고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 인터뷰한 게 아닌지 허허.
허허허허. 하시는 말씀대로라면 이 우호 울산 답장이에요. 하시는 말씀대로라면 고소 고발도 하지 말아야지요. 정부와 정권에 말하면 안 되지. 허허허허허허허. 붕신 그러한 관점과 사고로 세상을 바라보니 그 모양이지. 아, 너무 웃겨요. 허허허 붕신. 경찰청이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지 약 2년이 되었는데 그럼 정치권을 가진 정권에게 또는 정부에 항의하지 않고 울산시 중구 파출소에 항의하러 갈까? 허허허허 붕신. 자신은 피해를 보지 않았는지 생활하는데, 아까 제가 이거 한번 읽어드렸죠. 이게 오늘은 여기까지. 뒤에는 제가, 아니구나. 안 읽어드렸구나. 아까 제가 한번 중간에서 잘랐거든요. 자신은 피해를 보지 않았는지 생활하는데 지장이 없는지 모르지만 비대위에 가입한 피해자들의 고통은 차마 죽지 못해 숨만 쉬고 있는 것과 같은데 남 이야기라고 왜 시위를 하느냐라고 한다. 시위하기 좋은 사람 누가 있냐? 살고파서 하는 것 아닌가? 분명 모르는 것 같아요. 자기가 가는 방함이 틀리다고 그래서 일을 그르칠 수 있다고 헉, 한 일은 뭐가 있담. 다 비대위 것 훔쳐 뒷북치고 본인이 했다고. 그래야 후원금이 들어오니 협의회에 있는 피해자분들은 이 사실을 알까? 두려워 다른 방 소식 알지 못하게 하고 김땡땡 송땡땡이 은근히 허를 좋아하겠네. 이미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한 일도 없지만 한 일이 진행 안 되었다고 비대위 때문에 망쳤다고 할 겁니다. 뭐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할 말 많은데요. 이러고들 있어요.
근데 오늘 그 인천에 이무훈이라는 친구가 쓴 거 없는데 나중에 거기하고 뭐 몇 명이 있는데 집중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laughs> 내용을 썼는지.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특별하게 있는 게 아니고 저희 그 줌을 시작을 하고 영상 녹화 전에 말씀드렸던 거. 근데 아까 첫 번째 보여드렸던 이유가 왜 제가 참 기가 차는지, 그 저희 단톡방에 계시는 분들, 줌에 처음부터 들어오셨던 분들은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지금 뭐 뿌려봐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 그쪽에서도 거꾸로 뭐 경찰에다가 신고를 해 줄 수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지금은 하여튼간에 감춰놨다가 다른 데에서 그런 <laughs> 내용이 떠오르면은 똑같은 이야기잖아요. 후원금 뭐 가지고. 근데 비슷한 내용을, 예, 그 이무뭐라고 하는 사람이 하는 내용에 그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에 거의 비슷한 내용이 있어요. 제가 그걸 한번 찾아서 나중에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저는 <clears throat> 여기에 대해서 대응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거는 아주 일부분, 오늘 나온, 어제 나왔던 내용의 일부분만 제가 보여드렸던 거예요. 그 이전 내용들 <clears throat> 전부 다 한번 보시면은 정보통신망 뭐 하면서 그 법률이 엄청나게 길지요. 거기에 명예훼손에 어떤 내용으로 잡혀 들어가는지를 자세하게 한번 보시고 그 대응들 열심히 좀 하세요. 저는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공개적인 사과가 구체적으로 내가 어떠한 내용의 이야기를 했는지를 공개적으로 사과를 하지 않으면은 제가 지금 거기에 한 사람을 고소를 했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그거는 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지금은 뭐 다른 것보다도 지금 저희가 하는 일에 엄청나게 장애물의 역할을 할 수도 있다.
그리고 그쪽에서 지금 뭐 그 시위하는 건 뭐 하는 건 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지금 우리를 안티라고 부르는 쪽에서 가서 하는 거, 그거는 지들이 살기 위해서 하는 거지만은 거기에 대한 반대의 입장으로 니들이 여기 와서 저 공권력에 대해 가지고 수사기관에 대한 거를 니들이 그 고소를 한다. 이게 말이 되냐? 그게 정상적인 그 부분이지. 근데 그 사람들은 잘 모르잖아요. 지금 저희가 어느 정도까지 일을 하고 있고 일을 해놨으며 그 다음에 그게 지금 그들이 부르짖고 했던 부분이 얼마나 그 사람들이 들었을 때 이상하게 생각을 할지 그런 부분들이 정말 저는 정말 기가 차서 이게 제가 지금 그 말씀을 조금 전에 했던 내용 그런 식으로 그건 이제 뭐 이미 나와 있는 내용이고 하니까 그래서 일단은 그 한번 그런 내용으로 저를 또 겨냥을 한 그런 페이크 뉴스, 페이크성 뭐 말이 <laughs> 나오면 그때 이제 정상적으로 수사를 진행을 하고 뭐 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것 뿐인데 <laughs> 예, 저는 뭐 어떤 경우든 상관이 없으니까 조금 더 앞으로도 내용을 오늘 읽어드렸던 것 외에 연결되는 부분들 뭐 이런 것들을 정말 어떤 식으로 이야기들을 하고 노는지 그리고 거기에 말을 하는 사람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말 내용들을 제가 전달을 한번 해드릴 테니까 저 지금 웃고 있잖아요. 웃음밖에 더 나오겠어요. 그런데 웃음 속에 또 뭔가가 있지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제가 뭐 되게 그 뭐라 그럴까 감정적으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그거는 좀 큰 오해가 있고 그런 내용들이 그렇게 나돌아다니는 게 제가 나중에 그리고 앞으로 계속 보게 되실 것 같은데 그 결과물에 대해 가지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저희가 하는 일에 허들 역할, 장애물 역할을 했는지 한번 <laughs> 이 내용 뭐 보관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요. 하여튼간에 뭐 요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에 독감에 뭐 외국인들도 싫어하는 이 마스크도 많이 끼고 다닌다고 하는데 특히 사람 많이 있는데 가시게 되면은 꼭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건강에 유의를 하시면서 지내시기 바랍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